안녕하세요. 북콘서트 구미를 읽다 진행을 맡은 계명대학교 모교철학원 연구원 도이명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책을 통해서 어떻게 사람으로 형상화되는 것을 시민 여러분들이 함께 체험해 주시길 바랍니다.
넓은 강이 다독거려 놓은 새순 푸른 보리밭을 보며 아버지는 말씀하셨다.
사람들이 두 팔을 머리 위로 올려 박수를 치며 큰 소리로 따라 부른다.
지금도 항아리를 이고 산으로 들로 이게 뭐야 할머니는
고갯마루에 우락부락하게 생긴 호랑이 한 마리가 떡하니 앉아 있는 거야.
오늘 또 저도 오랜만에 꺼내어서 지금 이 시점에 여기에 계신 분들하고 나눌 수 있어서 되게 뜻깊었고요.
이렇게 서점에 오면 요즘은 이제 정보량이 너무너무 많으니까 뭘 골라야 할지.
거기서 거기에서 뭘 했냐면 어린아이들을 위한 따로 도서관이 만들어 가지고
도서관은 공부하는 곳이 아니다. 어, 제가 모든 모토를 바꾸었습니다. 그래서
이건 정말 나만 볼 수 없는데 이걸 어떻게 문장에 담아서 이걸 어떻게 전해주지? 이거 너무 귀하고 반짝반짝.
인문에 관련된 부분들이 어, 인프라가 충분히 갖춰지지 않았기 때문에 개인이 그 부분을 감당을 했어야 됐고요.
인문학의 문턱을 낮춰서 그 권역별마다 가령 시내만 접근성이 뛰어나면 안 되지 않습니까? 향토 쪽이라든가 공단 그리고 아파트 쪽이어서
어, 구미 인문도시가 말 그대로 행복도시로 변할 수 있도록 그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저희들도 어, 해나갈 준비가 돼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한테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자리에 나왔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지는 햇살에 마음을 맡기고 나는 너의 일을 떠올리며 수많은 생각에 슬퍼진다. 우리는 단지 내일의 일도.
우리 구미는 공업도시로 알려져 있습니다만 여기에 우리 시민들이 그동안 살아오고 또 나아가서 살아갈 방향에 대해서 한번 생각하고 되짚어보는 그런 시간들이 우리 시민들 삶을 더욱더 풍성하게 만들고 또 문화가 있는 도시로 만들어나가는 작은 발걸음이 오늘과 같은 이런 저녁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구미 시민이 책을 가까이 하고 또 문학적 깊이가 많은 지식이 공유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처음으로 이렇게 인문학 콘서트에 참여하게 됐는데 이렇게 여러 사람들의 생각도 듣고 또 작가님들 좋은 얘기도 들어서 좋았고요. 참여하시고 열린 마음으로 오신 분들이 많아서 아주 공연도 더 이렇게 소통하는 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너무 즐겁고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앞으로 또 이런 그 인문 강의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인문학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즐겁고 제 가까이 있구나. 아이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인문학이 많이 이렇게 활성화되고 즐거운 시간들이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시민들하고 어, 작가, 또 다른 작가분들하고 이렇게 같이 이야기 나눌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고요.
어, 시민들하고 이런 자리를 좀 더 많이 가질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게 막상 어떻게 진행될지 사실 하기 전에는 조금 걱정이랄까 좀 긴장되는 부분이 있었는데 오늘 정말 물 흐르듯이 흘러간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렇게 시민들을 마주하고 또 작가님, 다른 동료 작가님들하고 나란히 함께 할 수 있어서 좀 잊지 못할 또 가을 밤이 될 것 같습니다. 함께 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이 세상은 너와 나에게도 잔인하고 두려운 곳이니까 언제라도 여기로 돌아와 집이 있잖아. 내가 있잖아. 내일은 정말 좋은 일이 우리를 기다려 주기를.